이게 나라고?
진짜 아닌 것 같아. 멋있어졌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수원 사는 사십 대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네, 저희 그레이시티 시흥점에 방문을 해주셨어요. 그레이시티 시흥점을 선택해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은 찾아보다가 그레이시티라는 곳을 알게 됐어요. 근데 뭐 본사도 있고 한데 수원 쪽으로 알아보려 하다가 아는 지인도 이쪽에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알려주셔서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친구분은 어떻게 추천을 조금 해주셨을까요?
어, 제가 머리로 고민하는 거를 보이니까 그러다가 제가 두피 문신 얘기를 먼저 꺼냈어요. 이거 좀 해볼까? 했더니 자기 아는 지인분이 이걸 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한다. 그래서 알아보려면은 얘기해줄게. 근데 제가 알아본 그레이시티가 여기더라고요.
헉, 너무 이거는 인연이네요, 저희.
네.
이식 수술도 상담 받아보셨다고 들었어요.
네.
솔직히 하실 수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혹시 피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이식 제가 피했다기보다는 이식하는 것도 뭐 자기 뒷머리에서 하는 건데 저는 머리 전체가 가늘고 안 좋기 때문에 숱도 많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해도 확률이 별로 없어요. 근데 그 거액을 들여서 별로 보장이 안 된 수술까지는 할 필요가 없겠다. 그래서 포기를 했죠. 그냥 우선 두피 문신은 그런 게 아니니까.
아, 그렇다고 해서 모발 이식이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 고객님이 모발이 너무 얇기 때문에 그러신 거고, 사진 같은 거를 다 보셨을 거 아니에요. 보셨을 때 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만족감이 지금 있으실 것 같은데, 그 이후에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혹시 하고 싶은 일이라든지 좀 더 그런 거?
평소 때 뭐 고개를 숙이게 되거나 바람이 불거나 머리 정리하기 바빠요. 머리에 또 땀도 많아서 그래서 더 안 좋아진 것도 있는데 뭐 선천적인 건 전 아닌데 이렇게 후천적으로라도 안 좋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더 오히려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많이 해소되지 않을까 해서 이걸 하고 나서 정말 좋아지면 바람 불어도 신경 안 써도 되고.
아, 저희 오늘부터 이제 총 오 차 작업 들어갈 거예요. 저희 이제 머리로 스트레스 한 방에 다 날려버리고 열심히 작업 저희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하러 가볼게요.
이게 나라고?
진짜 아닌 것 같아. 멋있어졌어요.
실제로 받아보니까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라고 느꼈던 저희 고객님의 경험담 좀 말씀해주세요.
저는 이게 지금 선천적인 게 아니라 수술하는 계기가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갑자기 확 그렇게 탈모가 심하게 온 케이스거든요. 누가 봐도 정말 많이 비었었어요, 머리가 전체적으로. 우선은 그래서 뭐 바람 불거나 누구랑 밥을 먹거나 고개를 숙여야 되거나 물놀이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나한테 다 스트레스죠. 근데 이 두피 문신을 처음에 이제 알게 되고 알아보고 하다가 긴가민가 했죠. 긴가민가 했는데 한 번 시술 받고 두 번 시술 받고 하다 보니 주변의 반응이 계속 달라지는 거예요. 머리가 좀 나는 것 같다? 라든지 일부러 이제 얘기를 안 해봤는데 주변에서는 점점 반응이 더 많아지더라고요. 지금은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아예 탈모인지 모르고, 그리고 예전에 가르마를 이렇게 못하고 다녔었어요. 드라마틱한 효과를 정말 받고 기대보다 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는 만족하고 있어요.
오실 때마다 거울 보고 엄청 놀라셨잖아요. 매번 바뀌시는 모습이 어떠셨는지.
초반에부터 조금 조금씩 변화되는 거는 내가 제일 누구보다 아니까 그때마다 아직 완성된 게 아닌 걸 알고, 그러니까 오! 기대가 되고 기대가 또 되고 또 되고 거의 완성됐을 쯤에는 이미 생활이 많이 변했거든요, 이제. 그래서 엄청나게 만족을 또 하고 할 때마다 계속 만족에 만족에 만족, 기대에 기대.
아. 이제 작업을 받으시면서 뭐 불편하거나 걱정되거나 뭐 좋은 점이 있는지.
우선은 공통점이겠죠. 다들 한 자세로 오래 있어야 되니까 몸도 쑤시고, 그리고 뭐 시술할 때는 뭐 그거 말고는 딱히 저는 못 느꼈고요. 그냥 지금 작업해 주시는 분도 식사도 못하고 계속 하는 거 보고 좀 걱정되긴 하더라고요. 뭐, 아, 고생스러우시구나 이런 게
음. 그래서 오늘 비타민도 사다 주셨잖아요. 아, 맞아. 비타민 너무 잘 먹을게요.
비타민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서.
아, 진짜요?
네. <laughs> 비타민 많이 필요했어요.
감사합니다. 두피 문신 업체를 선정을 할 때 혹시 고객님이 생각하시는 이런 방법들이 있을까요?
우선은 저도 알아본 게 지인도 여기를 말해준 게 맞지만 그 전에 제가 원래 알아본 게 여기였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저도 유튜브나 인터넷을 이제 검색을 해보다가 아무래도 저처럼 지금 인터뷰 이렇게 하거나 그런 모습을 보고 그게 좀 어필이 많이 됐던 것 같고, 그러니까 뭐 광고 효과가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고 내가 볼 때. 그리고 시술 받다가 진짜 정말 느낀 거는 진짜 만족할 때까지 해준다는 거.
몇 차 하셨죠?
제가 열 번 넘게 한 것 같은데.
오늘? 맞아요. 원래 오 회차 기준으로 들어가시는 건데 피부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거에 맞춰서 작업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회차가 늘어나게 됐는데, 네, 저희도 다음에 한 번 더 오세요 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렇거든요. 왜냐면은 저희는 해드리고 싶은데 이제 손님분들 같은 경우는 빨리 끝나고 싶어 하시니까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요 말씀 안 하시고 이제 끝까지 저희의 의견에 맞춰서 해주시니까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요.
음.
아니 이거는 이거는 그 횟수가 거듭될수록 힘든 건 맞는데 해주시는 대로 믿고 가야 되는 게 맞죠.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나를 이쁘게 해주겠다는데 뭐 내가 뭐 빨리 끝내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해주시는 분한테 맡겨야죠, 그거는. 그리고 뭐, 뭐 나만 고생스러운 것도 아니고 시술하시는 분도 고생스럽고 다 그런 건데.
맞아, 진짜 맨날 오실 때마다 괜찮으세요? 안 힘드세요? 물어보시면은 어, 저는 괜찮아요. 선생님이 더 힘드시죠? 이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더 <laughs> 열심히 막 다섯 시간씩 저희 작업하고 이랬잖아요.
저희 감사했어요.
두피 문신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은 어떤 말씀 해주실 건가요?
아, 분명 하는 과정이 피곤하거나 좀 힘들 수는 있고 어떤 분들은 뭐 금액 때문에 고민할 수도 있겠는데 끝마친 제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는 왜냐면 머리라는 게 이제 사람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거라서 저도 실제로도 생활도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이 정도는 투자를 충분히 할 수가 있다.
음.
그리고 말 잘 들어라. 어? 시술자의 말을 좀 잘 듣고 잘 따라라. 그리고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